현지인이 말하는 삼척 비밀여행지 명소 추천 베스트 10 삼척 10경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지인이 말하는 삼척 비밀여행지 명소 추천 베스트 10 삼척 10경 중 첫 번째는 도계읍에 있는 대이동굴지대입니다. 대이동굴지대는 환선굴, 대금굴, 관음굴, 모노레일 등이 유명하여 매년 수십만 관광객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울창한 계곡 위로 모노레일을 타고 해발 500m에 오르면 웅장한 동굴 입구가 나타납니다. 총 연장 길이가 2km인 환선굴에는 다양한 석순과 동굴 생물들도 있습니다. 그 옆에는 하루 720명만 관람하는 대금굴, 관음굴도 있습니다. 삼척시의 대표적인 동굴 관광지로 잘 알려진 환선굴과 대금굴은 피서 절정기인 7월 말부터 8월까지 연일 3,000명에 가까운 방문객이 몰려듭니다. 이처럼 환선굴과 대금굴이 피서지로 각광받는 이유는 전국이 불볕더위로 들끓는 한여름에도 동굴의 내부 온도는 평균 13도를 유지하며 서늘하기 때문입니다. 수억 년째 물줄기를 뿜어내는 비룡폭포와 커튼식 종유석이 장관입니다. 지금까지 환선굴과 대금굴 관광객은 1,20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누적 수입만 430억 원을 넘는데 인건비와 유지비를 빼도 매년 20억 원 이상 흑자입니다. 삼척 대이동굴지대는 석순, 폭포의 절경을 즐기고 모노레일 동굴 체험도 하고 깊은 산 속을 따라 흐르는 계곡물도 최고입니다. 어머니 뱃속같이 텅 빈 공간에 앙증맞은 불빛을 따라가다 보면 수만 년 물들이 토해낸 돌들이 서로의 입김을 불어넣어 맞닿아 있습니다. 종유석이 돌기둥처럼 솟아있고 때로는 달걀을 금방 터트려 놓은 듯한 미끈한 돌도 있어서 사람들은 그 속에서 잠시 원시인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동굴은 이러한 기후 조건과 더불어 다양한 볼거리를 함께 갖추고 있습니다. 약 5억 3천만 년 전 열대 심해의 바다 속에 퇴적된 산호초 등의 지형이 지각 변동으로 인해 현재의 산속 위치에 이르게 되었고 오랜 세월 침식되어 동굴이 형성된 곳입니다. 환선굴은 국내 최대의 석회동굴이란 명성을 실감할 수 있을 만큼 그 스케일도 웅장합니다. 동굴 입구 폭이 14m, 높이가 10m이고 내부는 폭 20에서 100m가 넘는 곳도 있으며 높이가 20에서 30m에 이릅니다. 동굴 내부에는 도깨비 방망이, 옥좌대, 꿈의 궁전 등 다양한 모양의 종유석과 석순이 고대의 신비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대금굴은 동굴 입구 140m 지점까지 모노레일을 타고 들어가는 환상적인 체험과 에그프라이 석순, 곡석, 종유석, 동굴진주, 호수, 폭포, 동굴생성물 등 볼거리가 다양합니다.
동굴 주변에 펼쳐진 덕항산과 생태공원, 전나무 숲의 아름다운 절경은 여행의 덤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가족과 연인의 손을 잡고 5억 년의 신비를 간직한 삼척시 도계읍 신기면 대이동굴 지대로 가면 잠시 낮잠을 자는 듯한 기분의 몽롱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강원 삼척 도계는 국내 최대 규모의 동굴지대입니다. 마치 커튼을 쳐놓은 듯 황금빛 종유석이 동굴 벽을 휘감았습니다. 3m가 넘는 석주와 층층 계단의 휴석소까지 길이 1.6km인 삼척 대금굴은 5억 년 전 모습 그대로입니다. 100년 만에 1cm가 자란다는 종유석입니다. 환선굴, 대금굴, 관음굴 같은 규모의 굴이 생기는 데까지 5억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웅장한 모습의 높이 8m의 비룡폭포. 대금굴은 물골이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물이 많아 동굴 내부에 폭포까지 생길 정도입니다. 국내 석회암 동굴 가운데 가장 긴 삼척 환선굴. 6.2km 구간의 만리장성 모양의 점토층과 기묘한 종유석은 물론 도롱뇽과 박쥐도 서식해 볼거리가 다양합니다. 삼척 대이리 동굴지대는 정부가 선정한 국내 대표 관광지 100선에 포함됐습니다. 환선굴 동굴 내부에는 미인상, 거북이, 항아리 등 여러 모양의 종유석, 석순, 석주가 웅장하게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환선굴에서 발견된 동물은 모두 47종이며 이 중에서 환선장님종 딱정벌레 등 4종이 환선굴에서만 발견되거나 환선굴이 모식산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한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복잡한 구조를 지닌 노년기 동굴로 종유석의 발달이 퇴적이나 윤회재생의 과정에 있는 것도 볼 수 있고 동굴류의 발달이 탁월하며 동굴 동물도 많이 서식하고 있어 학술적인 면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동굴 입구에 한기에 미리 준비해 온 바람막이 점퍼너 가운 등 윗옷을 껴입거나 간이 이불로 온몸을 휘감는 진풍경이 벌어지기도 한답니다. 전국 곳곳이 찜통더위로 폭염특보가 강화될 때도 동굴지대는 다른 세상 얘기로 들릴 정도입니다. 환선굴과 대금굴, 관음굴 내부가 바깥 기온과는 20도 이상의 차이를 보이면서 잠시나마 더위의 고통을 잊게 하는 여름철 최고의 여행지입니다. 반면 한겨울에는 영하 10도의 추운 날에도 동굴 내부는 영상 10도 이상의 온도를 유지해주어 따뜻한 여행을 할 수 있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